김소월의 길. 이 작품 진짜 지겹도록 봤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시험에 나오면 또 헷갈리고 교묘한 함정에 빠져서 틀리는 바로 그 작품입니다. 오늘 이 시간으로 길에 대한 모든 걸 완벽하게 끝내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 길을 어떻게 정복할 것인가? 그냥 시 내용 한번 훑고 문제 몇 개 푸는 걸로는 절대 안 돼요. 우리는 오늘 출제자의 시선으로 이 작품을 완전히 해부해서 어떤 변형 문제가 나와도 흔들리지 않는 분석의 틀을 머릿속에 만들 겁니다. 그게 이번 시간의 목표예요.
자, 우리가 갈 길은 딱 이 5단계입니다. 제일 기본이 되는 시대적 배경부터 시작해서 시의 흐름을 따라가고 핵심 단어랑 표현법 뜯어보고 마지막에는 실전 문제에서 뭘 조심해야 하는지 그 함정까지 완벽하게 대비하는 거죠. 이 순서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길은 더 이상 어려운 작품이 아닐 겁니다.
자, 그럼 첫 단추부터 꿰어볼까요? 시대적 배경. 왜 이 시를 이해하는데 이 배경 지식이 절대적으로 중요한지 바로 알게 되실 거예요. 먼저 이 시에 나오는 나그네는 그냥 혼자 여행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바로 1920년대 일제강점기를 살았던 우리 민족 전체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그때 토지조사 사업 같은 걸로 일본한테 땅 다 뺏기고 하루아침에 고향에서 쫓겨나서 또 돌아야 했던 사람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꼭 기억하세요. 삶의 터전 상실, 그리고 강제된 유랑, 이 두 가지 역사적 키워드가 시 전체를 꿰뚫는 슬픔의 근원이고 모든 해석의 출발점입니다.
자, 그럼 이 시대의 아픔을 머릿속에 딱 장착하고 시 속으로 직접 들어가 보죠. 화자의 감정이 어떻게 점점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드는지 그 흐름을 한번 따라가 봅시다.
이 시의 감정 구조는요, 완벽한 점층 구조예요. 점점 더 깊어지는 거죠. 보세요. 처음에는 까마귀 소리를 들으면서 그냥 막연하게 불안한 상태로 시작해요. 그러다가 어디로 갈까 하면서 방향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심지어 돌아갈 고향마저 없다는 생각에 안타까움이 더 커지죠. 그리고 마지막 모든 길이 만나는 열십자 복판에 섰는데 정작 내가 갈 길은 하나도 없다는 걸 깨닫는 순간, 바로 이 지점에서 화자의 감정은 회복이 불가능한 절망의 끝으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단계. 여기서부터가 진짜 고난도 문제를 만들어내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바로 시어의 상징적 의미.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이 시에서 제일 중요한 상징 두 개를 꼽으라면 단연 까마귀랑 기러기입니다. 둘 다 화자의 감정을 드러내는 객관적 상관물인 건 맞는데 그 방식이 완전히 반대예요. 까마귀는 뭐냐? 그냥 화자의 아바타예요. 내 슬픔, 내 불안함을 까마귀한테 그대로 집어넣은 거죠. 이걸 우리가 감정이입이라고 하고요. 반면에 저 멀리 목적지를 향해 날아가는 기러기는요?
갈 곳 없는 내 처지랑 완벽하게 대조를 이루면서 나를 더 비참하게 만들죠. 시험에서는 이 감정이입과 대조를 구분할 수 있느냐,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 시의 제목인 길. 보통 우리가 길을 하면 희망, 미래, 가능성 이런 긍정적인 걸 떠올리잖아요. 땡. 김소월의 길에서는 정반대입니다. 이건 목적지로 가는 길이 아니라 목적지를 잃어버린 채 끝도 없이 헤매야만 하는 그 고통스러운 방황 자체를 의미해요. 한마디로 암담한 현실의 상징인 거죠.
좋아요. 그럼 김소월 시인은 이렇게 깊고 깊은 슬픔과 절망을 어떤 시적인 장치들로 표현했을까요? 그 표현 기법들이 한번 꼼꼼하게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는 그냥 별표 5개 치세요. 아니, 잠깐 멈춰놓고 통째로 필기하셔도 좋습니다. 시험에 그대로 나오는 핵심 기법들이니까요. 먼저 어제도 하룻밤 나그네 집에 까마귀가 가왁가왁 울며 새었소. 이렇게 세 덩어리로 끊어 읽히는 거. 이게 바로 삼음보 율격이죠. 우리 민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리듬감이 시 전체에 깔려있는 한의 정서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기에 아까 분석했던 까마귀의 감정이입, 기러기와의 대조, 그리고 어디로 갈까처럼 스스로 묻고 답하는 자문자답까지. 이 모든 장치들이 합쳐져서 화자의 절망감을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좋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제일 중요한 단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분석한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실제 점수로 연결할 것인가? 출제 유형이랑 학생들이 제일 많이 빠지는 함정이 뭔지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오답률이 가장 높은 함정 포인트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정주곽산을 그냥 돌아갈 수 없는 고향이라고만 외우는데 이건 반만 맞는 얘기예요. 시구절을 정확히 보세요. 차가 가고 배 가는 곳이라오. 이게 무슨 뜻이죠? 기차 타고 배 타고 갈 수 있는 곳이라는 뜻이에요. 즉, 물리적으로는 못 가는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 1등급과 2등급을 가르는 변별력의 핵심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내 몸은 정주 곽산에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내 마음이 돌아갈 곳, 즉 나를 반겨주던 공동체나 내 삶의 터전은 이미 다 파괴되고 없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슬픈 거예요. 갈 수 없어서 슬픈 게 아니라 가봤자 예전의 그 고향이 아니기 때문에 돌아갈 수가 없는 정신적 고향의 상실, 이 물리적 가능성과 정신적 불가능성 사이의 미묘한 차이를 이해해야만 고난도 문제를 맞힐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내용들이 실제 문제에선 어떻게 나오는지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시어 의미를 물어본다? 무조건 까마귀, 감정이입과 기러기, 대조의 차이가 정답의 핵심입니다.
둘째, 보기 박스에 1920년대 시대 상황을 준다? 그럼 나그네를 고향 잃은 우리 민족이라는 관점에서 해석해야 하고요. 셋째, 표현법 문제는 삼음보의 민요적 리듬이 한의 정서를 어떻게 심화시키는지를 서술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어려운 유형이 이육사의 노정기처럼 다른 유랑시랑 비교하는 문제인데요. 이때는 길의 화자가 보이는 체념적인 태도랑 다른 작품의 극복 의지를 비교 분석하면 됩니다.
오늘 우리는 100년 전 한 시인의 깊은 절망을 들여다봤습니다. 삶의 터전을 잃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길 위에 우두커니 서 있던 그 나그네. 과연 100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는 완전히 낯선 모습일까요? 어쩌면 모습은 다르지만 우리 모두 마음속에 저마다의 열십자 복판을 하나씩은 품고 살아가는 게 아닐까? 이 시가 지금까지도 우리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일 겁니다.